안녕하세요. 현대오피스 와이어링 제본기 더블유에스 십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더블유에스 십오 구매 시 와이어링 백 개와 레자크 제본표지 백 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 박스에는 에이포 이하 용지 제본 가능, 일 회 열다섯 매 천공, 최대 백이십 매 제본, 천공 마진 조절이 가능하다고 적혀있네요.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폼에 포장된 제본기가 보입니다. 안에는 제품 사용 설명서와 원고 받침대가 들어있습니다. 제품 사용 전 설명서는 꼭 읽어주셔야겠죠? 제품을 꺼내실 때에는 제본기 핸들이나 밑면을 잡고 빼주시면 훨씬 수월하게 꺼내실 수 있습니다. 제본 핸들을 먼저 빼주고 나머지 포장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풀었으면 원고 받침대와 제본 핸들을 조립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고 받침대를 조립해주고 제본 핸들을 조립해주겠습니다. 기기 오른쪽 나사를 풀어주고 제본 핸들은 기기와 구십 도가 되도록 끼워준 후 나사로 다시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원고 받침, 제본 핸들 조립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천공과 제본을 한번 해볼까요? 먼저 용지 규격 레버를 에이포 사이즈에 맞춰주고 천공 마진 조절을 해줍니다. 천공 마진 조절은 안쪽으로 넣을수록 마진이 좁아지고 바깥으로 당길수록 마진이 넓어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공 마진이란 원고를 천공할 때 생기는 여백을 말합니다. 천공 마진이 작을 경우 종이를 넘기면 제본한 종이가 뜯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며, 작은 사이즈의 링 사용 시 천공 마진이 클 경우 제본한 종이가 제대로 펼쳐지지 않습니다. 제본할 양과 링 사이즈에 맞춰 천공 마진을 조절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천공을 하기 전 링 규격 조절 레버 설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천공 시 링 규격 조절 레버를 꼭 천공 위치에 두고 천공하셔야 완벽한 천공이 가능합니다. 더블유에스 십오는 일 회 최대 열다섯 매까지 천공이 가능하지만 칼날 마모를 줄이기 위해 최대 천공 매수 육십 퍼센트 이내 천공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천공할 용지를 넣고 핸들을 내려주면 깔끔한 천공이 완성됩니다. 두꺼운 종이 표지는 한 장씩 천공해 주셔야 칼날에 무리가 없습니다. 다음은 기기 뒤쪽에 있는 링걸이에 와이어링을 걸어주고 천공한 용지를 링에 걸어줍니다. 링에 용지를 걸기 전 뒤에 있는 용지를 앞으로 올려 제본해야 링 마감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압착홈에 넣기 전 링 규격 조절 레버를 링 사이즈에 맞게 설정을 해줍니다. 압착홈에 링이 열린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용지를 넣어주고 제본 핸들을 앞으로 당겨 링을 압착시켜주면 제본이 완성됩니다. 이때 앞으로 빼준 표지를 뒤로 넘겨주면 링 마감 부분이 보이지 않게 깔끔한 제본이 완성되었습니다. 제본이 끝난 후 기기 우측에 있는 파지함은 바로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WS-15 제품 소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